여러분, 지난 한 주 아마 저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던졌을 겁니다. 이 세상이 살만한 세상인가? 너무 비관적인 질문인가요? 그러면서 또다시 이런 질문이 이어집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런 질문을 진지하게 던졌던 때가 있습니다. 고대 근동 제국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이제 유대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서 전혀 다른 질서가 지배하는 땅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이 세계에 동화되거나 이 세계를 거부하거나, 이질적인 세계, 낯선 세계, 다른 욕망과 야망이 꿈틀대는 세계, 그러나 한편으로는 위험천만한 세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도 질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여러분, 이걸 우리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잘 아셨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서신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보내도록 하시는데, 거기서 살아라. 집을 짓고 텃밭을 가꾸고 거기서 난 열매를 먹고 살아라. 그들을 경멸하지 말고 존중해 가며 적응해 살아라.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 이게 우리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두 번째는 살기도 살지만 거기서 번성하라. 자손을 늘려라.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서든 줄어들어서는 안 돼요. 번성해야 해요. 이제 세 번째인데요. 여러분, 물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거예요. 그러나 그때가 오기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해야 할 것은 바벨론의 평안이에요. 성읍의 평안. 성읍의 평안이 이들의 평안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유배당했던 유대인들 중에서 이 명령에 순응해서 제국을 거부하지 않고 또 제국에 거부되지 않고 제국에서 살면서 제국의 번영에 탁월하게 기여했던 이들이 있어요. 애굽이라는 제국의 번영에 기여했던 요셉이 있어요. 바벨론 느부갓네살 시기부터 시작해서 중책을 맡았던 다니엘이 있어요. 페르시아의 왕후가 되었던 에스더가 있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했던 느헤미야가 있어요. 느헤미야. 욕망이 충만한 이 세상에서 다른 이들하고 똑같이 살아가지만 이들이 다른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이냐면 그들의 충성의 대상인 하나님을 보기 때문이고 그 하나님께 묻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들은 유배지에서 똑같이 살아가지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어 그들의 앞길을 인도받고 오늘 해야 할 일들을 결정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만한 세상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들, 성도들을 통해서 이 욕망이 각축하고 위험한 이 세상마저도 미래와 희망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늘 시민입니다. 우리가 충성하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미래와 희망을 주셔요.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주셔요. 여러분, 바로 이런 우리 때문에 이 각박하고 황량한 세상은 앞으로도 더 따뜻하고 밝은 세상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